안녕하세요. 나만의 라디오 팔십구 점 사 텐입니다. 아, 오늘 들려드릴 좋은 글은요, 제목이 당신은 무엇을 가지고 다니십니까? 입니다. 음, 사랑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친구가 있고, 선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외롭지 않고, 정의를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함께하는 자가 있고, 진리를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듣는 사람이 있으며, 자비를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화평이 있으며, 진실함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기쁨이 있고, 성실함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믿음이 있고, 부지런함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즐거움이 있으며, 겸손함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화목이 있으며, 거짓, 속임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불신이 있고, 게으름과 태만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멸시, 천대가 있고, 사리, 사욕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원망, 불평이 있고, 차별과 편견을 가지고 가는 자는 가는 곳곳마다 불화가 있다. 당신은 무엇을 가지고 다니십니까? 어, 제가 이 글을 음, 한 두세 번을 읽어봤는데 어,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어요. 뭐랄까, 공감도 많이 됐고, 어, 반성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이, 어, 단어 하나하나가 이 문구들을 보면은 참 하나같이 다 맞는 말 같습니다. 어, 이 나쁜 쪽도 당연히 저도 사람인지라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음, 좋은 부분도 있죠, 당연히.
어, 그래서 자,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보게 된 것 같고요. 음, 자기 본인한테도 반성을 하고 또, 어, 본인한테 좀 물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가지고 다니십니까? 자, 여기까지 나만의 라디오 어, 팔십구 점 사의 데니였고요. 다음에, 어, 다른 좋은 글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잘 자요.